자, 그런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매도하셔야 돼요.
네, 그렇죠. 네.
매도.
가야죠. 예.
예, 매도하셔야 되는데 좀 가격을 낮추셔라도 매도하셔야 됩니다. 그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아, 예, 예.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부동산 궁금하신가요?
아, 저희가요, 어, 좀 평수가 조금 있어서, 어, 좀 식구가 적으니까 매도를 하려는데 매도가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어, 원래 그 강북이라서 더 그런가, 아니면은 빌라라서 그런가, 이런 그 뭐, 걱정도 있고 해서 어떤지, 요즘 경향이 어떤지 궁금하기도 해서요.
어. 네. 알겠습니다. 강북의 정확한 주소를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성북구 성북동, 어, 이십구 다시 일 성북 빌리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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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북빌리지 몇 평형대 보여주시나요?
구십 평이 조금 넘어요.
어, 구십 평이 넘다 보니까 이제 가족 인원수는 적은데 좀 매도를 해봐야 될런지 성북빌리지 대표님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네네. 네네.
예, 여기 지금 길상사 아래쪽에 있는 거네요, 성북동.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지금 지도상으로 보고 있는데 또 이제 지하철은 또 한성대 입구역에서 조금 이제 좀 이제 거리는 좀 있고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요 지역 일대가 이제 큰 단독주택도 많고요, 그죠?
네.
예, 그다음에 이제 주변 지역이 또 조금만 더 올라가면 뭐 대사관, 뭐 대사관 같은 경우 저택들도 많이 있는 지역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자, 근데 이제 아까 그 갖고 계신 게 지금 구십 평짜리예요, 고급 빌라.
네네. 구십, 예, 구십 한 사 평이요.
예, 그럼 이제 고급 빌라네요.
예.
예.
예, 아, 조금 커요.
<laughs> 예, 복층이에요, 거기다가.
복층이고요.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여기 지금 혹시 물건을 한번 내놔 보셨나요?
물건을 내놨죠.
음, 예.
동네에 여기 한 세네 군데 내놨는데 오, 보러 오는 분은 여러 분 계셨었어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근데 막상 그 구매하시는 분이 좀 어렵더라고요.
음. 알겠습니다. 제가 저 입지적인 여건 좀 간략하게 짚어드리고, 예, 답변 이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네.
자, 지금 여기가 지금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변에 이제 그 뭐 대사관들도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급 주택가에 어떻게 보면, 그죠?
네.
예. 요 아래쪽은 이제 좀 노후된 주택들이 좀 많이 있고, 요 아래쪽은, 그죠?
네.
예, 올라가는 길 쪽은 좀 노후되고 좀 아주 소규모 필지들이 많이 모여 있고, 요 일대 같은 경우는 좀 필지들이 좀 상대적으로 아주 큰 필지들이 많이 모여 있죠.
네. 네.
그쵸? 예, 그래서 여기 중턱에 있고요.
예, 예, 맞아요. 예. 네.
자, 여기가 이제 상당히 어떻게 보면 주거에 대한 환경은 상당히 좋거든요. 자, 그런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매도하셔야 돼요.
네, 그렇죠. 네.
매도.
가야죠. 예.
예, 매도하셔야 되는데 좀 가격을 낮추셔라도 매도하셔야 됩니다. 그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아, 예, 예. 네네네.
자, 일단은 우리가 부동산이라는 게 환금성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자, 그런데 최근에 이제 일, 이인 가구도 많이 증가를 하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아파트 같은 경우도 대형 평형에 대한 선호도보다는 소형이나 중형 평형에 대한 선호도가 요즘 두드러지게 지금 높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렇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수요자들은 소형 평형을 선호를 하는데 여기에 맞지 않는 대형 평형을 보유를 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네. 네네.
자, 그런데 만약에 또 이런 건 있어요. 자, 우리 시청자님께서 지금 구십 평짜리 지금 빌라를 갖고 계시는데 그럼 얘가 갖고 있는 대지 지분도 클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칠십육 평인가 그래요.
어우, 대지 지분 칠십육 평이에요.
어, 엄청 많아요. 예.
예, 자, 그런데 대지 지분이 큰데, 자, 이런 거죠. 그럼 여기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여기 아마 지어진 지가 아마 오래됐을 거예요.
네. 그렇죠.
자, 그런데 만약에 여기가 자체적으로 만약에 재건축을 하잖아요.
그렇죠. 예.
자체적으로.
예.
그러니까 여기 소유자들이 뭐 자체적으로 재건축을 하게 되면 고급 빌라로 신축을 해서 팔게 되면 상당히 차익이 많이 남을 거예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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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예, 예.
왜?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그게 어렵다라는 거죠.
네.
왜? 신축을 하려면 전 주민들이 찬성을 해야 되는데 그중에 한두 세대만 반대를 하던 신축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우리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재개발이라던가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전체 조합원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 동의만 받으면 가능하지만 이런 데는 백 퍼센트 동의 받아야 돼요.
네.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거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렇죠.
자, 아니면 어떤 시행사가 들어와서 이거를 매도를, 이거를 매입을 해서 여기다 신축을 하면 좋은데 이 중에 또 한두 명이 안 팔면 신축도 불가능한 거잖아요.
예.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얘는 대지지분이 높다라, 높다라고 하더라도 토지 활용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이제 대형 평형이고 이제 토지에 대한 활용도도 상대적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가격을 낮추서라도요, 좀 매도 쪽으로 가닥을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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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고맙습니다.